850i 그란쿠페 프로즌 다크 그레이 에디션인데 이 모델이 이제 무광 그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흰색 시트입니다. 여기 8대 한정판인데 이거 지금 딱 한 대 남았어요. 그래서 이거 바로 하시게 되면 뭐 할인도 많이 되니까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뭐 구매하셔가지고 뭐 그냥 광이 나는 PPF를 바르셔도 되고 아니면 이 색깔이랑 동일하게 무광 PPF를 바르셔도 될 것 같고요. 뭐 굉장히 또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연비도 뭐 8기통인데도 연비도 좋고 뭐 굉장히 좀 범용성이 좋기 때문에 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실내도 이제 흰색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네, 캘리퍼도 이렇게 좀 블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좋고요. 파란색으로 원래는 기본 들어가 있는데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지금 8대 한정판에 딱 한 대 남았기 때문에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. 고민되면 안 하시는 게 맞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850i 그란쿠페 프로즌 다크 그레이 에디션 8대 한정판입니다. 이거 국내 딱 8대밖에 없다는 소리예요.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.